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지배자입니다. 오늘은 삼성전자 그리고 SK하이닉스 최근에 위기론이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 여기에 대한 수혜주를 좀 긴급적으로 좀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실제적으로 작년부터 반도체에 관한 이 고점 논란이 지속적으로 나왔죠. 하지만 이와 더불어서 이들과 거래하고 있는 기업들은 사실적으로 그 매출에 큰 영향이 없었고 오히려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상황을 보이고 있는 부분도 함께 좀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여러분들 영상 시청하기에 앞서서 좋아요 플러스 구독 절대 잊지 마시고요. 제가 좀 방법을 안내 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그 지배자만의 무료로 투자 정보를 받는 방법, 이 고액 그 유치 그게 절대 아니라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. 이 무료로 투자 정보 받는 방법, 그 여러분들 좌측 상단을 보시면 연락처가 나와 있습니다. 이 연락처로 문자로 성함, 이름만 보내주시면 즉각적으로 저희가 가지고 있는 이 투자 정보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그 채널 구독하는 방법, 그 영상 하단을 보시면 구독이라는 버튼 있습니다. 워터마크 또는 영상 하단에 있는 구독, 반드시 클릭하셔가지고 많은 정보들 받아가셔라, 이렇게 좀 안내를 드리겠습니다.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뉴스 좀 먼저 참고를 하겠습니다. 삼성전자 1분기 어닝쇼크 사실상 공식화됐다고 주주총회를 통해서 자료를 발표를 했죠. 이와 더불어서 SK하이닉스도 이 기대치 자체가 뚝 떨어졌습니다. 삼성전자 이례적으로 실명 그 자료, 설명 자료 첨부했고요. 어닝쇼크 사실상 인정을 했죠. SK하이닉스도 마찬가지로 영업이익이 50% 이상 하락 예상한다, 이렇게 좀 전망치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. 잘 아시겠지만 작년도에 이 반도체 관련주들 이들과 거래하는 기업들조차도 전부 다 쫙 이렇게 좀 거의 낙폭이 1년 내내 이루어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 물론 이 고점 논란도 있었지만 대표적으로 이 중국 사업에서 철수를 하는 과정, 그리고 미중 무역전쟁, 다양한 요인들이 있었겠죠. 이렇다 보니까 이 반도체의 가격 인하가 좀 지속적으로 이어졌고, 이는 당연히 실적에 반영될 수밖에 없었다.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다음 바로 넘어가서 제가 리포트 자료를 좀 준비를 했습니다. IBK 투자증권 좀 그 리포트 자료 좀 참고를 했고요. 실적 개선 2분기 이후로 좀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사실상 보릿고개를 넘는 중이다, 이렇게 좀 평가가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실적 부진 매물에 국한되지 않고 디스플레이까지 확산될 것으로 좀 예상을 하고 있고요. 삼성전자 4분기 대비해서 40%가 좀 넘게 감소한 수치를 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반도체 영업이익 46.1% 전분기 대비해서 좀 예상이 되고 있고, 디스플레이 사업도 좀 큰 폭, 좀 하락 예상을 하고 있네요. C 사업부도 마찬가지고요. 하지만 IM 사업부 영업이익은 한 58% 정도 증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여러분 이거 참고하셔야 돼요. 지금 메모리가 아니라 이 비메모리 관련해 가지고 또 다양한 이슈가 있거든요. 이 자료들 확보하고 있으니까 그 왼쪽 상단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문자로 성함만 보내시면 이 자료도 같이 좀 함께 공유를 드리겠습니다. 또 다음 페이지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. 여러분, 삼성전자 차트상 일봉입니다. 이 액면 분할 이후에 낙폭 크게 쭉 이어줬다가 사실상 이 바닥권을 보여주고 상승하는 모습 보이다가 재차 조정이 나왔다가 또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. 이 차트 좀 주봉상을 보더라도 이 박스권, 좀 이런 형태의 좀 모습을 띠고 있는데, 이전에 액면 분할 이전부터 계속해서 이 지지를 받던 자리, 작년 10월 우리 시장 그 폭락한 그 자리 말고요. 그 전 포함해서 어떻게 보면 지금 이전에 계속 지지했던 라인, 이 박스권 형태를 지지하느냐 안 하느냐가 좀 가장 중요한 국면인 것 같습니다. 당연히 삼성전자는 사실상 시총에 비해서 주가가 상당히 좀 저렴한 편이죠. 사실상 국민주고요. 이렇다 보니까 이 상승폭은 상당히 지지부진하고 하락폭은 클 때마다 이 투심에 대한 무서움이 좀 많이 크실 텐데, 여기서 좀 하락을 한다면 어느 부분까지 좀 지지를 하는지는 좀 봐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. 요 라인대에서 횡보할 가능성도 있겠지만, 이렇게 좀 실적에 대한 이런 불안감 정보 또는 이런 기사들이 지속적으로 노출이 된다면 이 투심 자체가 흔들려서 일시적으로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도 있는 그런 좀 가능성까지 좀 염두를 두고 있습니다. 이 부분 좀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부분, 이 삼성전자는 빠지는데 이와 거래하던 기업들은 지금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거 실제적으로 제가 매매했던 내역, 이 계좌를 좀 가져와 봤습니다. 1월 25일 날 스튜디오 드래곤이랑 보유 중이었던 일진전기 전부 다 매도하고 저는 예스티를 7,800원대 진입을 했다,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ST 차트 일봉상 본다면 매수가 대비해서 현재 100% 이상 상승 시그널이 크게 나왔죠. 네, 매수가 대비해서 100% 이상 상승이 나왔는데 제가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지금 뉴스라던가 이런 정보 찌라시 때문에 투심이 흔들린다면 주가가 좀 크게 흔들리는 경향이 있습니다. 근데 ST 오히려 그 작년 영업이익 그 전년비에서 98% 넘게 하락하는 모습 나왔고요.
뭐 딱히 큰 뉴스도 없습니다. 하지만 도대체 삼성전자, 제가 포인트를 삼성전자에 둔 건 맞습니다. 그런데 왜 이 종목을 진입을 했냐, 그게 좀 가장 중요하겠죠. 뭐 뉴스가 나온다면 지금 외인 기관 지금 다 사들이고 있는데 이 뉴스가 나온다면 당연히 개인 투자분들 이 종목에 몰릴 것이고 여기에 대한 차익 실현이 본격적으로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. 하지만 예, 제가 이 종목을 왜 들어갔는지가 상당히 중요하겠죠. 뭐 재료가 있고 뉴스가 있고 뭐가 있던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있습니다. 그래서 뭘 살 거고 언제 살 거고 언제 팔 거냐 이건데, 그냥 간단하게 봤습니다. 삼성 이 회사 매출 주 매출 자체가 삼성전자입니다. 네, 잘 보이시겠지만 이 삼성전자 반도체 생산 공정과 이 삼성 디스플레이의 FPD 패널 생산 공정이 투입되는 이러한 뭐 열처리라든가 이런 해당 생산 공정상 규격과 사양에 맞춘 장비를 설계 생산하는 기업입니다. 뭐 주 매출처도 뭐 삼성전자 디스플레이인데 이 차트 기술적에 대비해서 제가 7,800원대 1월 25일날 들어갔다 말씀을 드렸죠. 그런데 실적이 상당히 양호했습니다. 네, 실적이 양호한 모습 확인을 했고 이 바닥권 거래량이 수반된 게 약간 의심스러워서 들어갔는데 우선은 매수가 대비해서 현재 100% 이상 상승한 부분이다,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차라리 이렇게 좀 모두가 관심을 가질 만한 종목보다는 여러분들 미리 좀 발굴을 해서 해당 종목의 찌라시나 뉴스가 나올 때 그때 파는 게 어떻게 보면 정석 아니겠습니까? 전 이 부분을 좀 공유를 드리고 싶고요. 네, 결론은 네, 여러분들 페이지 좋아요 플러스 구독 남겨주시고 이 특급 주식정보 무료 받기, 제가 이거 여기 이 왼쪽 상단에 있는 번호로 문자를 주시는 분들 별도로 제가 삼성전자의 끝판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삼성전자에 관한 뉴스 그리고 삼성전자에 관한 소식들 좀 즉각적으로 전해드릴 테니까 왼쪽 상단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문자 많이 남기셔라. 그리고 페이지 좋아요 플러스 구독 잊지 마셔라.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금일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내일 뵙겠습니다.